아, 아무 죄도 안 졌는데 그냥 이런 위용 위용 소리만 들리면 어? 내가 뭐 잘못했나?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생각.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야,
이어서 열 시 방향입니다.
아줌마, 나, 나 말 좀 하자, 이 아줌마야. 집에서 가까운 소류지 다 왔어요. 포인트 들어가기 전에 밥 먹으러 근처 왔는데 진짜 초가집이네. 초가집, 삼계탕, 백숙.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인 형님과 함께하는 삼계탕, 전복 삼계탕. 와, 형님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고 우리 사자 하자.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꽝이나 치지 말고.
네, 포인트에 도착을 했어요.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 물이 상, 제가 저번 주에 여기를 답사를 왔었어요. 근데 그때보다 더 물이 더 빠졌어요. 물이 물이 더 빠졌습니다. 아, 상당히 심각하게 물이 빠져 있는데 그냥 물 반 고기 반이라고 생각하고, 예, 빨리 저쪽에는 지금 벌써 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예, 저희는 요쪽 라인, 예, 요쪽 라인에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형님 자리입니다. 오, 저희 가방 세트로 멋지게 쓰시고 계시는 저희 형님이에요. 형님, 오늘은 붕어 몇 마리입니까? 네.
뭐 봤자.
<laughs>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예. 네, 대편성은 다 했습니다. 대편성은 열 대 편성을 했고요. 저는 이제 좀 수심이 좀 깊은 제방 쪽으로 자리를 했어요. 오, 이게 저, 이게 제, 제대로 된, 어, 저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저희 지인 형님도 이쪽 좌측에 끝에서 계시고, 여기 보면은 저쪽 저 구멍 나 있는 곳, 이 앞쪽이 물골인가 봐요. 저쪽에서만 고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야, 계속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밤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밤낚시를 기다리겠습니다.
응, 그 입구 쪽에서 무슨 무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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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바늘이잖아. 오! 아유, 잘해야 허리급이야. 첫수가 나왔는데요. 첫수는 자 삼십사 점 오, 네, 삼십사 점 오가 나왔습니다. 아, 찌올림은 좋았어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동생도 지금 한 마리를 잡았어요. 아, 이번에는 맞추네. 원래 이 수도권에 뭐 서울, 인천, 경기권에 뭐, 뭐 백이십 밀리미터가 비가 온다 그랬는데 이 동네는 삼 밀리미터밖에 안 왔거든요. 저희 동네는. 근데 여기도 어, 얼마 안 왔어요. 그래서 아, 비가 안 오는구나 하고서 이제 왔는데 이 비가 찔끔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해도 안 뜨고 비도 안 오고, 아니, 저 뭐야, 그래, 뭐야, 그러니까 바람 부는 거 빼고는 아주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월척 한 세네 마리만 더 잡았으면 좋겠다. 화이팅! 오! 오케이! 우와! 우와! 그래, 이 시간에 나올 것 같았으니까 내가 왔지. 그래, 첫수. 오케이. 이번 건 좀 사이즈가 작은데 쌩 노란, 예, 멋진 보어 나왔습니다. 이 녀석은 그냥 바로 살려줄게요. 야, 혼자 있는 게 외롭지 않게 저쪽에 지금 배스 낚시 하시는 분이 오셨어요. 네, 배스 낚시 하시는 분이 낚시로 오셨습니다. 많이 잡으세요.
우와! 자, 아홉치, 아홉치도 바로 살려줄게요. 우와! 자, 우와! 이야! 어, 또 이쪽에서만 나오냐? 자, 이번에는 멋진 허리급, 멋진 허리급이 나왔습니다. 펴봐. 좋아. 이번에는 아홉치, 아홉치가 나왔는데 이 녀석도 바로 살려줄게요. 차 밀릴 거 생각해서 아 그냥 빨리 그냥 도망갈까? 라도 생각을 했는데, 아 비가 갑자기 또 막 내리는 바람에 도망갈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냥 비 그칠 때까지 그냥 낚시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비 오니까 운치는 있다. 어, 또 이쪽에서만 나오냐? 고기가 갑자기. 자, 이번에도 멋진 붕어가 나왔습니다. 네, 현재 시간 이제 다섯 시예요. 네, 다섯 시인데 이제 비도 그치고 해가 떴습니다. 해가. 언제 비가 왔냐는 둥. 네, 그래서 빨리 접고 빨리 도망가야겠어요. 차 밀리기 전에. 네, 일단 저 녀석들 한번 보여드리고, 네, 저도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몇 마리 들어있지도 않은데 뭐 이렇게 힘을 쓰니? 오유야야야야. 오. 오. 준척급들은 다 아까 살려줬고요. 네, 월척하고 허리급 그래서 세 마리. <laughs> 세수 보고. 아, 왜 이렇게 잘 안 보이냐?
아, 때깔 좋죠? 음, 때깔 좋은 붕어입니다. 오! 아, 지가 알아서 막 가버리네, 자식이. 어, 새끼들 왜 이렇게 승질이 급하니? 응? 야, 가라. 아, 오늘 너무 더워서요. 어, 끝인사를 저 뭐야, 어우, 가면서 합니다. 어, 너무 어, 짐바리 하니까 진짜 땀을 그냥 엄청나게 흘렸네요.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에는 또 어디를 갈지는 모르겠지만, 네, 더 좋은 곳 가서, 네, 더 좋은 곳 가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